김남매들.
시가 생각나네요.
저쪽엔 줄. 일단 거기가 오후 3시니까 오전에 딱히 좀 시간이 좀 우리가 좀 프리하게 남잖아. 이제 시간을 보낼 곳들이
오전에 시간이 남는 건가?
오전에 시간 남는 거지. 그 카페? 미술관? 그거 어디야?
아, 그 소다 미술관. 난 사실 이런 조각 보고 싶어서.
아, 이거
이런
날씨 좋을 때는 진짜 이쁘겠다.
오늘 같은 날.
약간 이런 갤러리 좋아. 야외랑 같이 해가지고 날씨에 따라서 작품이 변하는 느낌? 그런 거 너무 좋아.
똑똑하다.
아, 오늘은 열심히 촬영하려고.
오빠는 왜 카메라 안 들어?
덜렁덜렁 이러고 찍어.
제가 언제 열심히 안 했나요?
우리 회의할 때 그랬잖아요.
아, 그때 좀 봄을 타고 있었고요.
이거야?
어디야? 이거야? 진짜? 아닌데? 맞나?
맞는 것 같아.
뭐야 이거?
어, 맞아, 여기야, 여기야.
여기야?
어. 어떡하지?
아, 망했어.
와, 이건 진짜 예상치도 못했다.
소다야. 심정이 어떤가요? 참나온.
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 또 내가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야.
되게 꾸불꾸불 왔는데.
어.
아, 미술관 오랜만에 가고 싶었는데.
다음에 오자 또. 자, 바이바이.
안녕.
안녕.
다음에 봐. 그래, 뭔가 느낌이 좀 쎄했어, 약간.
어.
그치?
나 갔는데 내가 자꾸 절로 들어간 게 들어갈 데가 안 보이니까.
내가 또 찾아볼게.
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? 예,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.
근데 고발방. 그러니까. 이 오빠는 사람 자체가
<laughs> 뭐라고?
안 돼, 입냄새 나오는 거.
뭐? 뭐?
맛이 없진 않은데 그렇게 맛있진 않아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그 채널에 공짜 카메라 있는데 뭐 하나만 좀 여쭤봐도 될까요? 그러면 약간 같이 약간 영상 찍는 입장으로서 이 가게 포인트는 뭐예요?
여기는 진짜예요. 딴 데 많잖아요. 여긴 진짜입니다.
문제가 아니라 이 통닭이 문제입니다.
저한테 왜 그랬어요? 말해봐요. 저한테 왜 그랬어요?
아니 근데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? 줄 서서 먹은 게 너무 아까운, 우리 되게 우리 셋 다 줄 서서 안 먹는데 줄 서서까지 먹었는데 그래서 기대도 하고 이랬는데 아, 이거는 그냥 동네에서 시켜 먹어도 야 이거 좀 이거는 좀 너무 그렇다 이러고 안 먹을 것 같은.
동네
국내
아
갈비천왕이 더 나을 것 같아.
갈비천왕.
맞아 맞아 그런 느낌.
나도 좀 기대 많이 했는데 뭔가 갈비도 맛있는 거고 치킨도 <laughs> 맛있는 거잖아. 근데 뭔가 둘이 만나서 마이너스.
아니 나는 솔직히 말해서 그 양념 갈비 양념 같진 않던데. 난 그 아, 치토스랑 아, 나 이제 와서 생각났네.
어, 약간 치토스. <laughs> 우리가 계속 말하는 거야. 치토스 맛.
스윙칩 매콤한 맛 갈비 좋았어.
충남도치 오리온 스윙칩.
아, 막, 아니야, 나 그 막 약간, 그러니까 과자들의 양념치킨 맛 이렇게 붙은 거 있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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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뭔가 치킨에 이제 양념갈비 맛 약간 이런
그래서 빵이 왜 있는지 알았잖아.
어, 근데
빵도 달지 않아? 빵도 너무 달지 않아?
아니,
모닝빵이 살짝 그 버터 있어가지고.
버터 있어.
어, 아 나는 그냥 빵이든 뭐든 <laughs> 다 달아서 단 거 질색하잖아.
별로야?
아 맞아, 너도 단 거 싫어하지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
아니 그 단계 내가 말했잖아. 를 싫어하는 단맛 인공적인 단맛 진짜 싫어한다. 진짜 완전 MSG 맛이었어 그게.
아, 맞아.
별로더라.
차라리 닭똥집 그게 그 반찬이 더 낫지 않았어?
안 남기고 다 먹었잖아.
그거랑 새우칩.
<laughs> 더 주면 안 되냐고.
나 닭똥집에서 신뢰가 확 상승했다. 와, 역시 사이드도 작살 안 해.
어 맞아.
그, 내 때마다 약간 좀 후라이드에 좀 충실한 느낌이었거든. 아니 간장 좀 유행할 정도로 그렇게 단짠에 또 사람들이 좀 관심이 없었어. 후라이드, 양념 딱 파가 딱 나뉘었거든. 후라이드 먹는 게 진짜 후라이드만 먹고 양념 양념인데 요즘은 양념 진짜 다양하잖아. 그래서 이 양념도 사람들이 네 말대로 익숙해지고 약간 좀 점점 강도 높은 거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웬만한 이제 양념 통닭 같은 거는 싱겁고 그런 상황. 그렇게 한 상황에서 다시 갈비통닭 그러니까 짜워져서 맛있고 그런 것 같아.
아니 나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아니 아까 우리 찍었던 그 VJ 그
뭐?
어,
아저씨 우리한테 왔잖아.
아, 어,
근데 그 이제 원래 그런 거 막 방송 막 이런 거
어, 어.
어.
나가면은 맛집에 있는데 막 사람들 와가지고 VJ 특공대 이런 데 와가지고 막 찍으면은 우리 아 막 우리 테이블 올까 올까 막 이러잖아.
아, 너무 맛있어요. 씹지도 않고, 씹지도 않고, 맛있어요! 이래야 되는데. <laughs> 입에 넣어줘서, 막 이래야 되는데.
럭키 정택이 음식 나왔는데
우리는 아 진짜 솔직히 말해도 돼요? 진짜 솔직히? 막 이러면서 치토스 맛나요. 이러고.
그때 소영이 내가 눈빛을 봤거든? 이거 분노에 차가지고 왜인데요? 그래서 진짜 영화라는 게 진짜 매스미디어 힘이 무섭긴 하다.
좀
진짜.
그때 내가 그때 말했잖아. 원래는 그 메뉴를 출시를 했었는데 너무 안 팔려가지고 이제 거기서 메뉴를 내렸는데 이제 영화를 하면서 이제 영화적 각색 때문에 이런 메뉴들이 찾아보다가 이 집이 옛날에 내렸었대 해가지고 그 레시피만 좀 알려주세요 해가지고 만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뜨니까 다시 우리가 원래 처음 했었다라고 딱 올리고.
어. 어.
몰라 옛날에는 통닭거리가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뭐랄까 선의의 경쟁 같이 잘 분배가 돼 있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그거 알잖아. 어느 집에 누가 원조다. 원조 할머니, 원조 할머니, 원조 할머니.
맞아, 맞아, 맞아.
너 누구 나서 원조 원조 외치고 있는 느낌?
원조 1호점.
진짜 원조.
<laughs>
진짜 진짜 원조.
당연히 우리가 먹방 컨셉은 아니니까.
그게 있다고.
당연한 거 아니야?
Cause I was smelling like a like a Zap Roger summertime bounce.